오늘은 함세덕의 희곡이죠. 고목, 고목이라고 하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해방 직후의 혼란스러운 사회상과 이념적 대립을 심층적으로 다루고 있는 희곡, 연극의 대본입니다. 당시 친일파 문제, 토지개혁, 미군정 시대의 어떤 정치적인 상황, 우리가 해방공간이라고 많이 해요. 자, 시대적 맥락을 배경으로 단순한 선악 구도를 넘어 경제적, 신념적, 이념적 갈등 등을 복합적인 갈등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특히 극의 후반부에서 거복을 향해 가족과 이웃들이 포위하듯 공간을 좁혀 들어오며 그의 선택을 강요하는 장면은 무대의 공간성이 잘 표현된 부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줄거리 보겠습니다. 마을의 대지주이자 고리대금업자인 박거복의 집에 500년 된 행자나무, 이 행자나무가 이제 제목인 고목이에요. 서 있다. 대폭우로 마을이 침수되자 청년단과 거복의 처남 영팔은 생계곤란과 무엇과 생계곤란과 무엇을 위해, 수해 구제를 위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공자본으로 쓰겠다는 얘기네요. 근데 거복은 조상의 유언을 핑계로, 핑계라고 하니까 다른 의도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뭔데? 자신의 출세를 도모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 행자나무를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죠. 전개 부분 보겠습니다. 거복은 행자나무 뿌리가 다칠까봐 옆집 마당에 텃밭도 만들지 못하게 하고 청년단 위원장인 하동정의 수재민 구제금 요청에도 수재민들을 탓하며 거절을 합니다. 하동정은 행자나무가 일제의 잔재임을 지적하며 기부를 설득하지만 거복은 이것을 3천만 동포를 위한 자주독립의 길이라고 포장하며 오각하의 별장 가구로 헌납하겠다고 선언합니다. 포장을 했으니까 그러면 궁극적인 의도는 뭐예요? 이거의 의도는? 그렇죠. 이거죠. 이렇게 봐야죠. 자, 절정 볼까요? 오각하의 강연에 대한 실망감으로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거복의 노모와 딸 수국도 오각하의 부인이 서양인이라는 점, 방석을 짓밟았다는 점 등으로 인해 실망감을 표현합니다. 특히 수국은 딸이죠. 아버지가 벼슬을 얻으려 오각하에게 쫓아다니는 것을 비난하며 재정부장 자리도 이미 다른 사람에게 넘어갔음을 알립니다. 이 소식에 거복은 큰 충격을 받고 띠용 뒤통수 맞았네.
애국당의 횡자나무 기부를 취소하며 처남에게 팔아 청년단에 기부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완전히 왔다 갔다 해요. 내려가 볼까요? 하강. 하동정은 오각가위 대회가 실패했음을 알리며 그가 특권 계급만을 위한다고 비판하고 거복은 이에 동의합니다. 그러나 곽목사가 떠나가자마자 거복은 횡자나무 기부를 번복하려고 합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왔다리 갔다리. 가족들과 하동정이 모두 그를 나무라며 기부를 종용하고 심지어 초구까지도 무료로 나무를 베어주겠다고 나섭니다. 영팔 가족이 살 길이 없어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겠다고 하자 거복의 처는 울며 남편을 다그칩니다. 거복은 마지못해 나무를 베기로 결심하지만 괴로워한다는 건 내적 갈등 아직까지도 미련이 있네요. 대단원 마무리 볼까요? 거복은 나무를 베기로 하고 방에 들어가 문을 잠가버립니다. 거복을 제외한 모든 가족과 사람들이 화기애애하게 횡자나무를 베기 시작하고 도끼 소리와 쓰르라미 울음소리, 거북의 신음소리, 청각적 이미지가 막 울려 퍼지며 극은 마무리됩니다. 이것은 거복 개인의 몰락을 넘어 봉건과 일제잔재가 청산되는 상징적인 장면이며 새로운 민족국가 건설의 당위성을 제시함과 동시에 기득권층의 저항이 계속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결국은 요 마지막 장면이 뭐예요? 그렇죠. 작품 전체의 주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곡이고요. 비판적이고요. 그 다음에 해방 직후 출세 지향적인 인물 누구? 거복의 욕망과 좌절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징적 소재를 사용하여 주제의식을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 작품은요, 전반부와 후반부의 어떤 흐름을 통해서 어떤 사건 전개를 보는 것이 조금 더 편합니다. 자, 특징을 본다면요, 해방 직후 혼란한 시대상을 배경으로 박거복이라고 하는 친일 지주를 중심으로 횡자나무의 용도를 둘러싼 어떻게 써먹을 거냐죠. 복합적인 갈등을 통해 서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초반부에서는요, 갈등이 첨예하게 이르다가 후반부에서 거북이 결국 마지못해서 베는 것을 허락을 합니다. 그리고 엉엉 울죠. 자, 이런 식으로 갈등의 원인이 되는 고목의 용도 정하기는 봉건 및 일제잔재의 청산이라는 주제의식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핵심 장치로 기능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는 이 작품이 우리가 인물과 인물이 매우 밀접하게 싸우면서 여러 가지 갈등, 즉 고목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라고 하는 걸 가지고 갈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치밀하고 짜임새 있는 갈등 구조가 돋보이는 작품이다.
자, 일단 갈등은요, 거복과 영팔 하동정을 보세요. 그러면요, 행자나무의 용도를 둘러싼 핵심적인 대립 갈등을 형성하며 각각 자신의 이익, 민중의 생계, 사회 정의라는 가치관을 대변합니다. 우선 거복과 그 다음에 가족을 보면은 거복의 이기적이고 기회주의적인 태도에 대해 가족 구성원들은 점차 실망하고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며 갈등합니다. 거복은요, 이렇게 행자나무를 애지중지하면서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하고 갈등한 이유는 오각하에게 뇌물로 바쳐가지고 자신의 어떤 출세를 하기 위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각하는 막판에 가서 뒤집죠. 그렇죠? 거복의 기대와 달리 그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지 못하고 거복의 몰락을 가속화시킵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거복과 오각하의 갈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작품은 단순한 선악구도를 넘어서 경제적, 신념적, 이념적 갈등 등 복합적인 갈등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원인은 그렇죠, 행자나무죠. 행자나무가 어찌 본다면 핵심 상징물이자 갈등의 원인일 거예요. 거복에게 있어서의 행자나무는요, 봉건주의와 친일행적을 상징하는 거복 자신을 동일시하는 대상이며, 어찌 보면 권력자에게 바치는 뇌물로서 자신에 대한 보호수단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영팔이에게는요, 먹고 사는 문제, 절박한 생계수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동정에게는요, 공공재, 공공의 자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고목이 베어지는 것은 봉건과 일제의 잔재 청산을 염원하는 작가의 의지가 반영된 것이며 새로운 민족국가 건설의 당위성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기득권층의 저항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으며 이상과 현실의 괴리가 여전히 존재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행자나무는 해방 직후 사회의 다양한 이해관계, 가치관이 충돌하는 중심축으로 기능하며 민족국가 건설의 방향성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함세덕의 고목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